오늘 쿠팡 세일 기회를 놓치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고민할 시간에 품절되는 대란 아이템을 선정했어요. 소름 돋는 세일 가격과 쿠폰 가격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지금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보호맨 무릎 보호대는 슬개골을 안정적으로 지켜주며 냉찜질과 온찜질 기능이 있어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4위입니다. 밀리오 의료용 무릎보호대 MP-440K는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통기성으로 무릎을 안정적으로 보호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운동할 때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가드웰 더블스트랩 무릎보호대는 뛰어난 안정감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통증 완화와 부상 예방에 도움을 줄 제품으로 모든 운동에 잘 어울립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고탄력 메쉬 소재로 편안한 가드웰 무릎보호대. 통기성 뛰어나 여름에도 쾌적하고 논슬립 기능으로 안정감이 탁월해요. 등산, 러닝 등 다양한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이며 가성비 역시 훌륭합니다. 1위입니다. 삼후 무릎보호대를 착용하면 무릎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어 운동할 때 부담이 줄어듭니다. 착용감이 뛰어나고 통기성이 좋으며 조절이 용이하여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